1년이 더 지나서 나이가 한 살 더 먹는다는 것은 어찌 보면 약간 서글픈 일일 수도 있습니다. 저서부터. 예, 특히 여성분들은 젊었을 때 더 이쁘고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덜 이뻐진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. 예, 그러나 그것은 겉에 보이는 모습입니다. 겉에 보이는 모습이고 실질적으로 내면의 아름다움을 가꾸면 더욱더 아름다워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우리가 남자가 됐던 여자가 됐던 나이를 먹는다는 것은 하늘나라에 갈 날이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다는 뜻이죠. 그런데 그럴수록 우리의 마음을 좀 더 넉넉하게 또 이웃을 배려하는 마음, 또 내가 양보하는 마음 이렇게 가다듬다 보면 원래 젊었을 때 원석이었던 것이 빛나는 보석으로 바뀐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 2018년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원래 빛나는 원석이었던, 그렇지 않았던 점점 더 남을 배려하고 또 주변을 돌아보고 나 자신을 돌아보면서 더욱더 아름답게 빛나는 보석이 다들 됐으면 좋겠습니다. 2018년에 더 건강하시고 좋은 일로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